완도와 더불어 함께하는 완도 주사랑교회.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스가랴 구 장 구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스가랴 구 장 구 절에서 십칠 절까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내가 유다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평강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 끝까지 이르리라.
또 너로 말할진대 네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네 갇힌 자들을 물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어다. 내가 오늘도 이르노라. 내가 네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내가 유다를 당긴 활로 삼고 에브라임을 끼운 화살로 삼았으니 시온아 내가 네 자식들을 일으켜 헬라 자식들을 치게 하며 너를 용사의 칼과 같게 하리라.
여호와께서 그들 위에 나타나서 그들을 번개같이 쏘아내실 것이며 주 여호와께서 나팔을 불게 하시며 남방 회오리바람을 타고 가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을 호위하시리니 그들이 원수를 삼키며 물맷돌을 밟을 것이며 그들이 피를 마시고 즐거이 부르기를 술 취한 것 같이 할 것인즉 피가 가득한 동이와도 같고 피 묻은 제단 모퉁이와도 같을 것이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시니 그들이 왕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형통함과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곡식은 청년을 새 포도주는 처녀를 강건하게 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스가랴 선지자는 장차 오실 메시아를 겸손하고 의로운 왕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메시아의 통치를 통해 온 땅에 무엇이 임하냐면 평화가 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 본문은 장차 완성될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를 구원하시고 통치하실 메시아는 어떤 분일까? 먼저 의로우신 메시아는 구원을 이루시는 겸손한 분이십니다. 우리 구 절 말씀.
시작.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아멘. 본문에서 하나님은 시온과 예루살렘의 딸들에게 큰 기쁨을 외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외침은 단순한 환호가 아니라 오랫동안 기다려온 왕이 등장한다는 소식에 대한 반응이었죠. 얼마나 이 왕에 대한 사모함이 있었으면 너희들은 그 왕을 기다림에 있어서 큰 환호로 응답하라라는 거죠. 그래서 이 왕에 대해서 네 가지 특징으로 묘사되는데, 첫째로 그는 의로운 왕입니다. 히브리어로 의롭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는 순결, 순결과 진실을 의미합니다. 유다를 통치할 왕은 순결하고 진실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백성을 의롭게 다스릴 사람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내주실 그 메시아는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백성을 통치하는 자, 그 의로운 사람이 세워진다라는 거죠. 오늘날에 이 정치적, 정치적으로 아니면 이, 이 나라를 통치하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이렇게 통치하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통치하고 꼭 주의 말씀의 뜻대로 하기 때문에 그 사람이 바로 의로운 메시아, 의로운 왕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두 번째로 또 그는 구원을 이루는 왕입니다. 하나님께 구원의 은혜를 받은 유다 왕은 그 은혜에 따라 백성을 구원할 왕이라는 의미죠. 그러니까 왕으로 세워졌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왕이 됐다는 것을 깨닫는 사람이에요. 이 은혜를 깨닫는 사람이 여러분, 은혜를 또한 베풀 수 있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많은 사람은요, 그 받은 은혜를 또한 다른 사람에게도 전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은혜가 없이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 은혜가 없이 살아가는 사람은요, 절대로 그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죠. 어쩌면 형식적인 종교생활, 형식적인 신앙인들은요, 하나님의 은혜가 나올 수가 없죠. 왜? 그 은혜를 받은 적이 없으니까. 그 은혜를 알지 못하니까 사람들에게 그 은혜를 끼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혹시라도 아, 내가 왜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지 못할까? 나를 돌아보셔야 돼요. 내가 하나님께 과연 정말로 은혜를 받았을까? 내가 그 구원의 기쁨의 은혜의 감격이 있는지를 여러분 살펴보면요, 그 은혜를 받은 만큼 그 은혜가 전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의 섬김을 통해서 백성이 하나님을 알고 구원을 받게 된다는 거죠. 그 왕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그 하나님의 은혜로 통치하기 때문에 그 통치를 받는 백성들 동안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는 거죠.
세 번째로 그는 겸손한 왕입니다. 왕의 겸손은 세상을 구속하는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됩니다. 여러분, 겸손한 자를 하나님은 쓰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구로 쓰시는 자는 가장 기본적인 것이 겸손해야 돼요. 자기 생각대로 자기의 뜻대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대로 그 겸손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뜻이 전해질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이 그 사람을 쓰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들은 그 특징 가운데 하나가 겸손한 사람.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 그러나 교만한 자는 하나님이 물리치십니다. 하나님이 꺾어버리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늘 겸손하게 나아가야 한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넷째로 그는 나귀를 타고 옵니다. 나귀는 평화를 상징하는 교통수단입니다. 지난 부흥회 강사님 말씀처럼 이 스가랴 말씀, 이 구 장 구 절에서 나오는 예수님이 오실 그 메시아로서 비춰졌을 때 나귀를 타고 온다고 했잖아요. 나귀 새끼를 탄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제자들 보고 주께서 쓰신다 하면서 그 매어 있는 나귀를 데려오라고 했잖아요. 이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이 스가랴 선지자가 예언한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은 친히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다는 거죠. 성경의 어느 하나하나 예수님이 이루지 않은 것이 없어요. 그 모든 말씀은 하나님이 예언하신 그 말씀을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이루었다는 거죠. 이렇게 겸손한 왕의 입성은 백성에게 두려움과 걱정이 아니라 평안과 기쁨을 선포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우리를 보내주신 그 메시아 예수님은요, 우리에게 평안과 기쁨을 선포하신다는 거죠. 예수님의 낮아지심과 자기 희생의 사랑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와 동행하시기에 우리는 연약하지만 이 세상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또한 메시아는 온 세상을 평화로 통치하실 분이십니다. 우리 십 절 말씀 시작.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 아멘. 여러분, 여기에 나오는 이 말, 또 활, 이런 것은 전쟁을 상징하잖아요. 예수님께서 말을 타고 입성한 것이 아니라 나귀를 타고 입성한 이유도 여기에요. 왜냐하면 옛날에는 전쟁할 때 말 타고 전쟁하잖아요. 전쟁은 어, 힘의 상징이고 또 무력의 상징이잖아요. 그 말을 타고 입성했다는 것은 내가 힘으로 이것을 통치하겠다라는 것을 의미하지만 예수님은 말이 아니라 나귀를 타고 입성함을 통해서 이제는 전쟁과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 방식으로 주님의 그 사랑으로 통치하겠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메시아의 통치는 전쟁을 폐하고 평화를 선포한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평화는 단순한 전쟁 종식이 아니라 하나님과 화해함으로써 이루어지는 전인격적 평화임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잠깐 이게 전쟁에 그쳐가지고 선포되는 평화가 아니라요, 내 삶 자체가 이 평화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전인격적 평화를 우리에게 준다라는 거죠. 이것은 창조 질서의 회복이며 죄로 인해 깨진 관계의 회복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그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어요. 창조 질서가 깨어졌던 그 깨어진 관계가 예수님을 통해서 또 의로우신 그 메시아를 통해서 이 모든 것이 회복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메시아의 통치로 임하는 평화는요, 오늘날 경험하는 불안과 불연, 갈등 가운데 우리가 더욱 간절히 소망해야 하는 가치인 줄 믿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힘의 논리로 돌아가고 나라는 경제력과 군사력으로 지배하려 합니다. 그래서 세계의 이제 강대국들은 뭐예요? 우리나라가 세니까 너희들이 우리나라랑 살려면 세금을 더 내든지 뭘 하든지 계속해서 힘의 논리, 경제력으로 이 세상을 지배하려고요. 그거는요, 과거 시대뿐만 아니라 오늘날에도 여전히 계속되고 있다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그 통치 방식을 보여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힘의 논리가 아니라 사랑과 용서, 자기 희생으로 세상을 다스리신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답은 나와 있어요. 이 세상 가운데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평화의 방식으로 세상을 통치하기 위해서는 사랑하고 용서하고 자기 희생을 통해서 통치하면요, 이 땅이 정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진정한 평화를 누리기 위해서는 이렇게 주님의 통치를 받아들이고 순종해야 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죄로 깨어진 이 세상에는 오직 주님의 평화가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공동체를 통해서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가 전해질 수 있기를 힘써야 합니다. 여러분, 믿음의 공동체, 우리 주사랑 공동체 안에서 그럼 우리는 어떻게 통치의 방식을 살아가야 합니까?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그 사랑과 용서, 자기 희생이 우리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이루어짐을 통해서 아, 여기가 정말 하나님이 임하시는 곳, 하나님의 나라가 여기에 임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여줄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직분에 따라서, 내 경험에 따라서, 내 나이에 따라서 뭔가를 지배하려 하고 통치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더욱더 겸손해지고 더욱더 사랑하고 용서해주고 품어줌을 통해서 어느 누가 오더라도 이곳이 정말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구나, 하나님의 사랑이 싹 트는 곳이구나를 여러분 우리가 보여주면요, 완도에서 상처받은 영혼들, 또 잃어버린 그 영혼들이요, 그냥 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그 사랑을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 교회로 온다는 거죠. 여러분, 그것을 누가 해야 돼요? 내가 그 사랑을 보여주고 그 용서의 모습, 자기 희생을 보여줄 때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교회 가운데 나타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메시아는 백성을 언약의 피로 회복하는 분이십니다. 우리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시작. 또 너로 말할진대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네 갇힌 자들을 물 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도 이르노라 내가 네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아멘. 본문에서 하나님은 절망 가운데 있는 이 유다를 구원하겠다고 약속하시죠. 여기에 나오는 이 물 없는 구덩이는 유다가 절망과 고난을 겪었던 바벨론 포로기를 상징합니다. 하나님은 언약 안에 있는 그들을 불러 요새로 돌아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요새는 다른 장소나 대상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요새 되시고 우리의 산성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이 그들의 피난처가 되시며 그 안에서 복을 누리기 때문에 우리는 어디로, 항상 어디로 돌아가야 돼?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돼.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은 우리의 요새가 되시고 방패가 되시고 산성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이 유다는요, 세상을 향한 제사장으로 하나님의 빛을 비추는 보석으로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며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다는 사실입니다. 때론 견딜 수 없는 고통의 시간에 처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의 삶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빛을 드러내는 통로로 우리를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때로 우리는 세상의 화려함에 매료되지만 하나님은 나귀를 타신 메시아를 통해 진정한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는 주의 피로 세워진 언약 백성이라는 사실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참된 평화와 회복을 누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고통의 시대를 살아가는 이 시대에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선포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로 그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죠. 이 새벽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은 의로우시며 구원을 이루시고 또한 겸손한 왕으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 또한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길을 잘 걸어감으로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또한 오늘 하루를 살아감에 있어서 죄로 인하여 깨어진 이 세상 속에서 고통받고 신음하는 영혼들을 주님의 사랑으로 품고 기도함으로 잃어버린 영혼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통로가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이 땅에 어떠한 모습으로 오셨는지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이 걸어가셨던 그 길, 주님이 보여주셨던 그 길을 우리 믿음의 공동체인 우리 주사랑 공동체가 하나님 그 길을 따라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의로우고 겸손하신 그 주님, 우리 또한 아버지 그 모습을 닮아감을 통하여서 어떠한 것으로 하나님 우리가 힘의 논리로 지배되는 이 세상이 아니라 정말 주님이 보여주셨던 그 사랑과 헌신 또 희생을 통하여서 용서를 통하여서 어떠한 사람도 하나님 품을 수 있는 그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주의 사랑으로 함께하는 우리 주사랑 공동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아픈 환우들을 위해서 하나님 우리가 늘 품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 영혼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영혼을 품는 마음으로 늘 기도하오니 하나님 그 영혼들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셔서 회복의 은혜가 그들의 삶 가운데, 그들의 전인격적인 삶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다음 세대에 우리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을 품어주시는 주님, 우리도 하나님 그 영혼들, 우리 손에는 아버지 미움이 있을지라도 아버지 그 영혼들 주님의 사랑으로 품고 날마다 기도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세워지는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다음 세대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하루를 살아갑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신 말씀 하나님 내 삶 가운데 실천함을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수록 힘쓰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